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복음 전파되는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혀서 예수님의 복음이 더 많이 전파된다면 기뻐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예수님의 복음이 로마 시위대와 로마 군인들에게 전파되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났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을 지키는 로마 군인들, 단순한 군인들이 아닙니다. 로마 황제의 직속 군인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로마 정치권에서 매우 중요한 사람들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복음이 로마 황제에게 더욱더 가까이 전파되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로마의 귀족들, 로마의 정치 권력의 핵심자들 가까이 예수님의 복음이 더욱더 전파되게 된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서 이렇게 전파되었는지 오늘 본문에서는 자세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어떠한 사람들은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해서 열정을 가졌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하여 저렇게 감옥에 갇혔는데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도 예수님을 전해야겠다 라는 이런 겁 없이 담대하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반면에 또 시기와 질투 가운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시아에서 또 유럽에서 많은 교회들을 세워갑니다. 사도 바울의 그런 명성이 초대교회 안에 많이 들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 이때가 좋은 기회다. 사도 바울을 보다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다. 그래서 초대교인들로부터 바울보다 더 많이 예수님을 전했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다라고 해서요. 시기와 질투심 가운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일에 대해서 어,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어찌됐든 간에 예수님의 복음이 더욱더 많이 전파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시기 질투심 때문에 전하는 자들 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인정, 뭐 인정하지 않고 뭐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울은요, 자신이 감옥에 갇혀서 예수님의 복음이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 더 많이 전파된다면 이것은 기쁜 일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죽더라도 예수님의 복음이 더 전파되면 이것은 기쁜 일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사도 바울과 같이 믿음의 열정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낮아지든 높아지든 간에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기뻐할 수 있는 순수한 신앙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심지어 내가 손해 봐서 더 예수님이 전파된다면 나는 기뻐합니다. 내가 감옥에 갇혀서라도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된다면 나는 기뻐합니다. 내가 죽더라도 내가 죽어서 예수님의 복음이 더 전파된다 하면 나는 기쁩니다. 라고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이 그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병든 몸이 치유받기를 원한다면 기꺼이 채찍까지도 맞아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죄가 용서받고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을 수만 있다면 우리 예수님은 죽더라도 그 죽음의 길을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낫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채찍도 맞으시는 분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화평함의 관계를 가지, 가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기꺼이 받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예수님의 사랑은요, 저와 여러분들을 살렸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병든 몸을 고쳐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은요, 저와 여러분들을 넘어서서 불신자 가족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이 전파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주위에 있는 불신자 이웃들을 위해서도 예수님께서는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불신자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죄사함받고 축복받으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여러분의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축복받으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가 죄사함받고 영원 구원받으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내가 조금 낮아지더라도, 내가 조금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예수님의 복음이 불신자 가족들에게 전해지고 불신자 이웃들에게 전해져서 그들이 축복받는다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과 같이요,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에 대해서 순수하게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낫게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기꺼이 채찍에 맞아 주셨습니다. 우리를 죄 사함 받기 위해서 예수님이 기꺼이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죽으셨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예수님이 복음이 전파되어 이웃들이 죄 사함 받고 구원받는 이러한 일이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손해보더라도, 우리가 조금 유익이 없더라도 불신자 가족들이 예수님을 알고 축복받는 일이 생기면 우리가 기꺼이 기뻐할 수 있는 순수한 신앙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